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매매 기법은 초보자분들도 진짜 바로 사용하셔서 하루에 오에서 칠 퍼센트는 무조건 수익 보실 수 있는 매매 검색식을 좀 준비를 했고, 사실 유튜브에 매매 기법 검색식 진짜 많잖아요. 제가 이제 주식을 오래 하면서 느낀 건데, 솔직히 주식으로 돈 많이 번다, 뭐 난다 긴다 하시는 분들의 공통점 딱 한 가지는 결국 본인만의 시간과 돈을 정말 많이 쓰신 분들이 돈을 버는 건 맞아요. 근데 우리가 모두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밤새 차트 보고 있고 돈 다 잃어가면서 노하우를 기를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정적인 그리고 쉬운 보조기구, 이 검색식을 좀 써가면서 단기 트레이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점점 시드를 또 늘려가면서 자신감 있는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저도 돈을 진짜 많이 잃어봤던 사람으로서 돈을 잃었던 차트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도 일 퍼센트라도 내가 수익을 봤던 차트는 기억에 남습니다. 이 몸이 기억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는 이 검색기를 쓰시면서 스스로 느낌 체득하시고 나중에는 검색기 없이도 차트만 보고 단타 매매하시는 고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매매기법 세력 검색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보실 검색식은 세력 검색식이고요. 한번 제대로만 배워두시면 진짜 평생 구십구 퍼센트는 모두가 사용하실 수 있는 너무 좋은 검색식이니까 제대로 한번 배워보시길 바라고, 지금 제가 미리 조건 검색 실시간에다가 이따가 알려드릴 검색식을 딱 검색을 했더니 이렇게 지금 여섯 종목 정도가 검색이 됐어요. 한미사이언스, 동국산업, 광전자, 인탑스, 그린케미칼, 에브리봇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이 종목들의 공통점들 눈치채신 분들 있으실 텐데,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에 보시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들어온 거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동국산업 마찬가지로 긴 장대 양봉과 거래량 보이시죠? 그리고 광전자, 그리고 인탑스, 그리고 그린케미칼, 에브리봇까지. 자, 세력 검색식에서 우리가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들이 거래량이 많이 터진 것까지는 오케이, 그래, 알겠어. 세력들이 많이 들어온 걸 포착해주는 검색식이야. 근데 이 검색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를 알아야겠죠. 우선 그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해요? 자, 거래량 이꼴 세력이 진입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이 세력이 진입했다는 건 우리가 보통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딱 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해요? 사는 사람들이 필요하죠. 그것도 많이 필요하죠. 이 매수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필요한데, 이 세력주라는 거는 이렇게 돈이 쌓이고 몰리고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만 우리가 어떻게 매매하는지만 알면 진짜 쉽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우선 오늘 이렇게 지금 잡히고 있는 이 종목들 어떻게 매수를 하는지만 아시면 바로 여러분들도 그 앉은 자리에서 오에서 십 퍼센트는 수익 보실 수 있는데, 우선 이렇게 지금 오늘처럼 잡힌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되고, 왜 관심 종목에 넣어두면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성과 검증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성과 검증은 일오일육 눌러주시면 되고, 성과 검증 누르셔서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 조건 검색식을 선택을 하셔서 날짜는 이제 임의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어, 십이월 칠일쯤으로 한번 해볼까요? 벌써 작년이네요. 이천이십삼 년이면. 성과 검증 딱 누르면 이렇게 종목들이 뜨는데, 어, 카페이십사 한번 봐볼까요? 자, 카페이십사 한번 봐보면 십이월 칠일 날짜로 검색을 했으니까 우리는 그 날짜의 차트를 봐야겠죠. 자, 카페이십사 요 차트고요. 십이월 칠일 날 거래량 굉장히 많이 터진 거 확인되시죠? 이날 그럼 검색식에 이 종목이 포착이 딱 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관심 종목에 넣어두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이렇게 세력들이 딱 들어오고 거래량이 탁 터지고 그 다음날 음봉이 뜰 때가 있어요. 제가 이 알려드린 세력 검색식은 진짜 왜 쉽냐면, 세력들이 딱 진입한 종목을 포착이 딱 되면은 우리가 관심 종목에 넣어두었다가 거래량이 음봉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양봉으로 포착되는 그 지점에, 진짜 많이도 아니에요. 진짜 딱 요만큼만 양봉이 딱 포착이 되면 그때 딱 매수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보시면 첫날 거래량이 팍 터져서 포착이 되고 나서 다음날, 다음날, 다다음날 그리고 쭉 며칠간은 음봉이 뜨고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봉이 떴는데 제가 말씀해드렸죠. 이렇게 많이도 아니에요. 진짜 이만큼 조금만 떠도 되니까 이때 딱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매수를 눌러주면 이날 십칠 퍼센트나 상승하는 급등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날 시가에 샀어도 상관없고 종가에 샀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 세력 검색식은 무조건 세력이 들어왔을 때 사실 세력들도 어쨌거나 매도를 한번 해줘야지만 수익을 보잖아요. 이해되셨을까요? 어쨌거나 세력들도 돈을 벌려면 한 번은 매도를 해줘야지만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주가가 한번 튀고 떨어진다고 해도 걱정하실 게 아니라 이 파동이 딱 한번 움직이면 그 움직였던 때까지 한번 튀어줄 때 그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하시면 무조건 오 퍼센트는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정말 쉬운 매매 기법이라는 거예요. 진짜 쉽죠? 혹시나 어려우실까 봐 제가 다른 종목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요. 날짜를 조금 뒤로 미뤄서 한번 봐볼게요. 십이월 십이일 날짜로 한번 봐볼게요. 이날도 보시면 네 가지 종목 정도 뜨고 있는데 씨에스인드 한번 봐볼까요? 씨에스인드 십이월 십이일 날짜로 보시면 역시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죠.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검색식에 이렇게 거래량이 팍 터진 게 확인이 됐으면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 이 정도면 이제 우리 외우셔야 돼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기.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에 거래량이 줄면서 음봉이 뜨면 지켜보세요. 자, 지켜보시다가 그 다음에 양봉이 딱 뜰 때, 자, 이만큼도 필요 없어요. 진짜 딱 이만큼, 정말 조금만 딱 떠도 그때 우리가 바로 매수했으면 얼마나 수익을 볼 수 있었다? 보시겠어요? 무려 구 퍼센트라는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쉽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어렵다 싶으시면 직접 검색식 만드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요. 만들어서 한번 직접 모의 투자라던가 성능 검증을 통해서 이 검색식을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얼마를 투자했으면 얼마 벌 수 있는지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지금 보시면 강하게 거래가 터지고 나서 결국 이 세력들도 한 번 더 매도를 할 자리를 찾을 때 우리가 수익 먹는 이 원리만 이해하신다면 이거 다 내 돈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쉽죠? 제가 이렇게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 만드는 건 진짜 더 쉬워요. 어떻게 만드냐? 여기 상단에 공일오공 눌러주시면 조건 검색이라고 뜰 거예요. 조건 검색 뜨면 여기서 대상 변경 클릭해 주시고요. 근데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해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사실 유튜브에 보면 되게 많은 매매 기법들 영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엇비슷해 보이지만 굉장히 틀린 수식을 넣어가지고 하는 매매 기법도 많고, 제가 이제 유튜브에 어쨌거나 공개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담은 매매 기법들을 올리는 순간부터 카피하는 영상들이 많이 나올 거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제 영상을 이제 구독해 주시기로 마음먹고 따라해 주시기로 마음먹으신 분들에게만큼은 조금 더 확실하고 안전하게 전달해 드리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그리고 어쨌거나 이 조건 검색식이 흔해지기 시작하는 순간부터는 이 차트를 보는 눈이라던가 뭐 이런 거에 있어서부터 모든 사람들이 비슷한 수준으로 수준 평준화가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시초가 세 번 체크 매매 기법입니다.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 시초가 세 번 체크 매매 기법은 여러분들 아침에 눈 떠서 시초가에 딱 세 번만 포착되면 그대로 매수하셔서 하루에 십 퍼센트 수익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 오늘 포착된 종목은 상신전자고, 이게 시초가에 매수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깜빡임이 빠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진짜 아끼는 노하우들 모두 다 갈아 넣어서 만든 검색식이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비슷비슷해 보이는 검색식이더라도 정확도와 안전도의 차이는 엄청 커요. 그래서 실제로 이날 딱 세 번 포착이 되고, 주의할 점이 있다면 너무 빨리 움직여서 내가 세 번 포착 못했으면 차라리 매수를 하지 마세요. 자, 오늘 상신전자 포착이 됐었고, 오 퍼센트대로 시작을 했고 얘도 좀 빨리 움직여서 저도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긴가민가 했는데 만약에 세 번이 아닌 것 같으면 네 번까지는 괜찮은데 두 번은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도 제가 말씀드리는 와중에 한번 깜빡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상신전자 같은 경우에도 오 퍼센트대로 시작했기 때문에 얼마나 올라갈지 좀 기대가 됐고 지금 세 번째 깜빡이려고 종목이 없어졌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내가 세 번 깜빡임이 확인이 됐을 때만 매수하실 수 있는 기법이에요. 다른 기법들보다 훨씬 쉽죠. 근데 수익은 더 정확하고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기법입니다. 자, 벌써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 확인이 되고 있고 보통 제가 이 기법으로는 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 싶으면 매도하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이날은 힘도 좋고 제 눈에 여러 번 깜빡이는 게 확실하게 보였어서 그대로 좀 냅둬가지고 굉장히 더 높은 마감을 치고 수익을 봤는데 실제로 이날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정말 많이 상승을 했고 유지하는 시간도 오래됐어요. 급등하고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상신전자 이날 올라가고 오랫동안 유지가 됐어서 아마 이날 수익 보신 분들 많으셨을 건데 이 검색식을 썼더라면 좀 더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었겠죠. 여러분들, 제가 어떤 의미로 검색식을 쓰는지 늘 말씀드리지만 나에게 좋은 지표가 있는 거는 수익을 보는 자신감을 만들어줍니다. 자, 상신전자 계속 보세요. 수익 계속 올라가고 있죠. 세 번 포착이 됐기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보시면 벌써 이십사 퍼센트까지 수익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 확인되셨죠? 자, 그렇다면 이 매매 기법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건 검색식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그래서 제가 미리 영상을 좀 찍어뒀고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개설하면서 이제 이런 이벤트를 좀 기획해봐야겠다 고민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준비를 해놨는데 일단은 세 번 체크 검색식은 일부 공개로 우선 올려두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보내드릴 예정이고 실제로 제가 미리 찍어서 업데이트를 해놓은 상태고 여러분들이 이 링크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대량 문자 서비스까지 가입을 좀 해놨는데 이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동영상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짜 촘촘하게 검색식 만드는 방법을 찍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편하실 거고 바로 따라하셔가지고 하루에 십 퍼센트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실 때 구독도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세력 검색식 조건 검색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공일오공 누르셔서 조건 검색을 만들 수 있도록 클릭을 해주시고 제일 먼저 할 거는 대상 변경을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상 변경을 클릭해 주세요. 보이시죠? 이 버튼, 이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우리가 제외 종목을 선택할 수 있도록 뜨는데 우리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지 제가 클릭, 클릭, 클릭을 할 테니까 어려우신 분들은 일시정지 해가면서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제일 먼저 관리 종목, 그 다음에 불성실 공시기업, 그 다음에 이티에프, 그리고 초저유동성 종목, 그리고 가운데로 가서 투자경고 위험, 그 다음에 환기 종목, 그리고 스펙을 눌러주시고요. 맨 오른쪽으로는 우선주부터 이티엔까지 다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맞게 클릭을 했는지 한 번 더 꼭 확인을 해주세요. 제 종목에 따라서 검색식이 확확 바뀌기 때문에 제대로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렇게 제대로 입력을 했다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할 건 조건식에 가서 하나씩 지표를 입력을 할 건데, 제일 첫 번째 입력해 볼 건 시가총액이에요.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검색을 한 다음에 해당 단어를 선택하시면 되고, 이 세력 검색식에서는 현재가 기준 두 번째 하단에 있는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숫자를 좀 변경해 주실 건데, 숫자 십을 공을 하나 더 붙여서 백으로 바꿔주시고 숫자 오만은 숫자 이천으로 바꿔서 그대로 추가해 주세요. 진짜 쉽죠? 사실 조건 검색식 입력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이걸 만들어내서 좀 적용해보고 실험해보는 게 조금 복잡할 뿐이지 하나하나 꼼꼼히만 딱 입력해놓으면 우리가 맨날 맨날 수익 보기 쉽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입력할 거는 거래대금입니다. 자, 거래대금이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되게 여러 가지가 뜨는데 우리는 기본 거래대금 클릭, 마우스 왼쪽 버튼 이용해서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숫자를 좀 변경을 해주실 건데 숫자 백은 오만으로 바꿔주시고 뒤에는 구를 아홉 개 입력해 주세요. 그냥 구를 꾹 누르시면 아홉 개가 입력되고 더 이상 입력되지 않으니까 일일이 다 세실 필요 없고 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추가. 자, 그럼 내가 B까지 제대로 입력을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거래량 비율을 입력해 주세요. 여기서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뭐 거래량 비율도 있고 N봉도 있고 막 이런데 우리는 N봉입니다. N봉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 그 다음에 자, 일주기 일봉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요거 그대로 두시고 거래량 대비 영봉전 거래량 비율도 그대로 두시고 숫자 이백도 그대로 두지 말고 요거는 바꿔주세요. 천으로 바꿔주세요. 요것만 바꿔서 그대로 추가 눌러주면 우리가 C까지 입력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D 입력해 보러 갈까요? 자, 기간 내 등락 봉수. 여기서 등락 봉수 입력하실 때 띄어쓰기 한번 해서 등락 봉수 입력해 주셔야 돼요. 입력하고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해 주시고 일주기 영봉전 십 봉 이내에서 이 부분을 일 봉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 오 봉도 일 봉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상승을 상한으로 바꿔주세요. 여기서 제가 혹시나 헷갈릴까 봐 한번 짚어드리겠는데 여기를 좀 제대로 안 바꿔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 많으니까 기간 내 등락봉수에서는 상한을 제대로 꼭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추가. 자, D까지 내가 제대로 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거래대금 하나 더 입력할게요. 거의 다 했어요. 이제 거래대금 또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 요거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일, 백을 십만으로 바꿔주세요. 공 다섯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뒤에는 구 똑같이 꾹 눌러주세요. 구 아홉 개 추가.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숫자 하나에도 검색식은 확확 바뀌니까 조금 내가 복잡하고 피곤하게 느껴져도 이런 거 진짜 잘 입력해 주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좀 느릿느릿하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F를 입력하러 가볼까요? 이번엔 거래량 비율입니다. 아까도 우리 위에서 거래량 비율 한번 입력을 했는데 똑같이 N봉 한 번 더 입력을 하는 거고, 이번에는 일봉전 거래량 대비 영봉전 거래량 비율 이백을 똑같이 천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그대로 또 추가 눌러주십니다. 아, 진짜 다 입력 거의 다 왔어요. 하나 더 입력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기간 내 등락 봉수를 하나 더 입력해 줄 겁니다. 위에 우리가 했던 것들 한 번씩 더 입력을 하는 거예요. 왜 한 번씩 더 하는지 원리까지는 이 영상에선 다루지 않을 거지만 일단 꼼꼼히 다 입력을 해봅니다. 우리. 자, 기간 내 등락 봉수에서 일주기 영봉전 십 봉이 아니라 일 봉 이내에서 일 봉 그리고 상한, 아까랑 똑같죠. 똑같은 거 한 번 더 입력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내가 G까지 제대로 입력했는지 확인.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H 입력합니다. 주가 이동 평균 딱 검색하시면 여러 개가 나오실 텐데 그 중에서 우린 기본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하위 메뉴 보시면 헷갈리지 마시라고 제가 선택을 해드릴게요. 요거예요. 주가 이동 평균 요 하위 메뉴에서 기본을 선택해 주시고 종가 일이 아니라 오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왼쪽이 크고 같음으로 바꿔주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신 다음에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끝났어요. 쉽죠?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인데 여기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슨 처음부터 쉬운 거 알려준다더니 검색식 만드는 게 이렇게 어렵냐 하실 분들 있으실 텐데 검색식이 조금 어려울수록 진짜 이건 계속 가지고 가실 수 있어요. 이것만 하나 제대로 만들어 두시면 내일부터 주식이 행복해지실 거예요. 자, 보세요. 제가 좀 안 보일까 봐 확대를 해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이제 다 만든 검색식 이제 알파벳들이 쪼르륵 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갖다 마우스 이렇게 딱 갖다 대면 커서가 뜨는데 A부터 G까지 잡고 드래그를 한번 해주세요. 드래그를 쭈르륵 해주시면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여기까지 우리가 요 가로 요걸 클릭을 해서 부등호를 넣어줄 겁니다. 여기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여기다 체크를 좀 해놓을게요. 요거를 클릭을 딱 한 번씩 해줄 건데 제가 어디 어디 괄호를 넣은지 보고 여러분들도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A랑 G까지 넣었죠. 그 다음에 넣을 곳은 어디냐면 A랑 D까지 하나 넣을게요. 그 다음에 E랑 G도 하나 넣을게요. 그 다음에 C랑 D도 하나 넣을게요. 자, 괄호가 좀 많다 보니까 헷갈리실 수 있는데 막상 보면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F랑 G도 하나 넣을게요. 괄호를 선택하면 안 되고 알파벳끼리만 선택을 해야 돼요. 자, 클릭. 자, 이렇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괄호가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이 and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오알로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더블 클릭해서 좀 바꿔주세요. C와 D 사이에 오알, 그리고 D와 E 사이에 오알, 그리고 F랑 G 사이에 오알, 끝입니다. 쉽죠? 자, 그대로 검색 이렇게 누르면 오늘 제가 초반에 보여드렸던 종목들이 쫙 뜨면서 좀 추가적으로 몇 개 떴는데 모두 공통점이 뭐죠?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진 종목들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두었다가 세력들이 다시 한번 터트려 주려고 하는 그 포인트에서 매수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된다는 거고, 오늘같이 세력 검색식 외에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세 번 체크 검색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독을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찍어놓은 영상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공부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더 좋은 매매 검색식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